아니, 한국에서 안주로 누룽지 통닭을 팔더라고요. 아, 먹고 싶은데 뭐 어떡해. 만들어 먹어야지. 일단 누룽지는 인내심 가지고 주구장창 기다려야 되니까 제일 먼저 세팅해서 이렇게 약불에 올려놔요. 그 사이 F에 닭 구워주는데 전 뭐 통닭 없어서 치킨윙으로 대신했어요. 닭에 물기 제거한 다음에 올리브유, 소금, 후추 간해서 F에 앞뒤에 한 30분 정도씩 구워주면 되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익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일찌감치 F에 넣어두고 TV 켜서 드라마 한 편 딱 보고 와요. 자, 이제 거의 다 됐어요. 치킨도 익었고 누룽지도 레디. 아니, 근데 또 여기에 콘치즈 안 올려주면 섭하지. 캔옥수수에 마요랑 설탕 2대1 비율로 넣고 모짜 치즈 가득 섞어서 치킨 위에 골고루 뿌려줘요. 자, 이제 치즈가 녹기만 하면 내 뱃속으로 고이 모셔줄 차례지. 쭉쭉 늘어나는 콘치즈랑 바삭한 누룽지 올려서 치킨 한 입 딱 먹으면 아, 맛은 뭐 기가 막히고 찍어 먹으면 더 맛있는 찍먹 소스는 본문에 써둘게요. 난 집에 있는 거 재활용. 아까우니까.